의장 선출 이후 구 대 구, 정확히 절반으로 쪼개진 안동시의회가 지난주 안건 처리를 두고 또 정면 충돌하면서 본회의가 산회되는 파행을 겪었습니다. 이번 파행은 지역 노동단체를 지원하는 조례안 제정이 불씨가 됐는데요. 잦은 파행에 대한 비난이 커지자 양측은 서둘러 봉합에 나섰습니다. 김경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본회의가 진행 중인 안동시의회. 그런데 재적 의원의 절반인 아홉 명의 자리가 몇 시간째 비어 있습니다. 결국 의석수 부족으로 회의가 중단됩니다.
오늘 세 시간 이상 본회의장에서 정연을 하고 기다렸습니다만 증언이 안 된 관계로.
안동시의회는 지난해 칠월 후반기 의장단 선거 이후 민주당과 무소속 주축 아홉 명, 국민의힘 중심으로 아홉 명 이렇게 두 진영으로 쪼개져 사사건건 대립해왔는데 국민의힘 쪽 의원 아홉 명이 회의장에 나오지 않으면서 본회의에 상정된 열여섯 개 안건 처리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특히 안동시의 가장 큰 현안 중 하나인 삼 대 문화권 사업 관련 안건도 이날 처리될 예정이었지만 끝내 무산됐습니다. 파행의 원인은 노동 관련 단체를 지원하는 조례 내용 가운데 지원 대상 단체의 범위를 두고 양측이 이견을 좁히지 못한 겁니다.
우리 안동 시민들이 아닌 분들이 구성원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 됐을 경우에 우리 시민들의 세금이 다른 지역에 있는 노조원들한테까지도 지원될 수 있는.
이 원안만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는 조례이기 때문에 이대로 가고 나중에 보완할 게 있으면 차후에 개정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무소속과 민주당 의원들은 이 조례가 국민의힘 김형동 의원이 속했던 한국노총 지원을 염두에 뒀다고 주장합니다. 조례안은 양대 노총 산하의 지역 조직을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담았는데 통상 민주노총은 지자체 지원을 받지 않는 만큼 사실상 지원 대상은 한국노총뿐이라는 겁니다. 실제 한국노총 관계자들이 일부 시의원들에게 조례안 통과를 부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지역 한국노총 측은 김형동 의원과 조례안과 관련한 대화를 나눈 적이 없고 조례안에도 한국노총이라는 단어는 한 곳도 없다고 반박합니다. 의회 파행에 대한 비난이 커지자 양측은 지원 대상을 노사민정협의회에서 결정하도록 하는 중재안에 합의하고 추후 개정 조례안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MBC NEWS 김경철입니다.